찾으셨나요?
저, 저, 저놈이 왜 날 공격하고 그래요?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그렇게 합주.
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그렇게 합.
왜 날 공격하고 그래요?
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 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아, 왜요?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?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아, 왜요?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?
찾으셨나요? 그렇게 합주.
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이 번 부대.
제가 앞장서죠.
찾으셨나요?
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일하러 갑니다. 찾으셨나요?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그렇게 합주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제 찾아보지요.
상술만 믿으. 이 번 부대.
찾아보지요. 찾아보지요. 제가 앞장서죠. 찾아보지요. 찾아보지요. 찾아보지요.
피레미들 쯤이야.
찾아보지요. 제가 앞장서죠.
아, 왜요?
일하러 갑니다.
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? 왜 날 공격하고 그래요?
이 번 부대.
찾아보지요.
전 언제든지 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찾아보지요.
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연구가 완료됐습니다.
아, 왜요?
일하러 갑니다요.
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? 저놈이 왜 날 공격하고 그래요?
열심히
저놈이 왜 날 공격하고 그래요? 왜 불러요?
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왜 날 공격하고 그래요?
아이고, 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일하러 갑니다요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찾으셨나요?
아이고, 걸어봐 날 살리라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아, 왜요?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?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찾으셨나요?
여기 있습니다. 제가 앞장서죠. 창술만 믿으십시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찾아보지요. 찾아보지요. 찾아보지요.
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저놈이 왜 날 공격하고 그래요? 아이고, 저놈이 왜 날 공격하고 그래요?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찾으셨나요?
아이고, 걸어봐 날 살리라.
그렇게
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저놈이 왜 날 공격하고 그래요? 거봐요! 진 안 싸운다고 했잖쇼! 왜요?
그렇게 죄송합니다.
주인님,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?
전 언제든지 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아, 왜요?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? 아이고, 저놈이 왜 날 공격하고 그래요?
열심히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일하러 갑니다요. 일하러 갑니다요.
상인이 떠났습니다.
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제 창술만 믿으십시오. 찾아보지요.
아, 왜요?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?
그곳에는 지을 수 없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아, 왜요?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?
제 창술만 믿으십시오.
아, 왜요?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? 왜 날 공격하고 그래요? 거봐요! 진 안 싸운다고 했잖쇼!
제 창술만 믿으십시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거봐요! 진 안 싸운다고 했잖쇼!
제 창술만 믿으십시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제가 앞장서죠.
찾으셨나요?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거봐요! 진 안 싸운다고 했잖쇼!
찾으셨나요? 열심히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아, 왜요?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?
찾으셨나요?
아이고, 걸어봐 날 살리라.
찾으셨나요?
아이고, 걸어봐 날 살리라.
아, 왜요?
그렇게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?
찾으셨나요? 찾으셨나요? 찾으셨나요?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찾아보지요.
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저놈이 왜 날 공격하고 그래요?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? 아, 왜요? 힘들어 죽겠는데 안 싸운다고 했잖쇼!
찾으셨나요? 찾으셨나요? 일하러 갑니다요.
아, 왜요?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?
전 언제든지 전투 준비가
제가
아,
되어 있습니다.
앞장서죠.
왜요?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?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저놈이 왜 날 공격하고 그래요?
일하러 갑니다요.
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찾으셨나요?
아이고, 걸어가 날 살리라. 아이고, 걸어가 날 살리라.
제가 앞장서죠.
아, 왜요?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?
찾으셨나요?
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제가 앞장서죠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찾아보지요.
찾으셨나요?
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연구가 완료됐습니다.
거봐요! 진 안 싸운다고 했잖아요! 거봐요! 진 안 싸운다고 했잖아요! 거봐요! 진 안 싸운다고 했잖아요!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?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전 언제든지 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제가 앞장서죠.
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?
아이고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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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놈이 왜 날 공격하고 그래요? 아이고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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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놈이 왜 날 공격하고 그래요?
나 덕령이 여기 있습니다.
제 창술만 제가 앞장서죠. 제가 앞장서죠.
호랑이나 잡아볼까?
오 번 부대.
찾으셨나요? 일하러 갑니다. 찾으셨나요? 일하러 갑니다. 찾으셨나요?
상인이 떠났습니다.
일하러 갑니다요.
아, 왜요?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?
시민 놈들이 잡아주마.
제 제가 앞장서죠.
전 언제든지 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찾아보지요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제가 앞장서죠. 찾아보지요. 제가 앞장서죠.
아, 왜요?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?
전 언제든지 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찾아보지요.